앤트원 피셔라고 하는 영화를 아시나요? 이 영화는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영화의 제목이자 또 동시에 영화 속 주인공의 이름이기도 한 앤트원 피셔는 실존 인물인데요. 영화 시나리오를 직접 쓴 사람도 바로 앤트원 피셔 본인이라고 합니다. 물론 영화 속에서 앤트원 피셔의 역할을 연기한 것은 배우인 데릭 루크이고요. 영화를 감상하며 떠오른 생각 중 하나는 앤트원 피셔가 자신의 이야기를 시나리오로 옮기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까지 본인이 겪었던 경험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영화 앤트원 피셔는 또 덴젤 워싱턴의 감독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덴젤 워싱턴은 이제까지 다양한 영화를 통해 단단하고 묵직한 연기를 펼쳐왔는데요. 앤트원 피셔에서도 그처럼 밀도 있고 무게감 있는 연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인 앤트원 피셔는 무척이나 불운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중 하나라도 견디기 어려울 만한 사건들을 수차례 경험하며 성장하죠. 앤트원 피셔의 아버지는 그가 태어나기도 전에 총에 맞아 사망하고요. 그의 어머니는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중에 그를 낳았습니다. 태어나자마자 고아원에 보내진 앤트원 피셔는 그곳에서 다시 목사 부부에게 입양되는데요. 목사의 부인인 사모님, 그러니까 의붓 어머니뻘 되는 사람에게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심한 욕설과 폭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No, I don't. No, I don't. I don't like fire.
거기다가 의붓 누나로부터는 성폭행에 가까운 아주 역겹고 수치스러운 경험을 하게 되죠.
What did I say? Get on downstairs.
이처럼 너무도 견디기 어려운 어린 시절을 겪으며 앤트원 피셔의 마음을 가득 채웠던 것은 바로 분노였습니다. 자신을 버린 어머니에 대한 분노, 자신을 학대한 의붓 가족에 대한 분노, 자신에게 주어진 비참한 현실에 대한 분노, 그리고 이 모든 분노를 견뎌내야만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분노.
과거를 딛고 새로운 삶을 살아보고자 해병대에 입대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불쑥불쑥 솟구치는 분노 때문에 앤트원 피셔는 늘상 문제를 일으킵니다.
Days extra duty. I'm reducing you from ship serviceman petty officer third class to ship serviceman seaman. And I'm recommending that you be evaluated at the psychiatric.
결국 상담을 받게 되는 앤트원 피셔. 그리고 이때 상담가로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덴젤 워싱턴이 연기한 제롬 박사입니다.
Seaman Fisher.
제롬은 앤트원을 향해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접근합니다.
Have a seat.
단지 자신에게 의뢰된 문제가 많은 골칫거리 병사가 아니라 앤트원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고유한 존재에 대해 다가가려 했던 겁니다.
But you paid the price.
하지만 앤트원은 제롬이 내민 그 관심과 도움의 손길을 뿌리쳐버리죠.
Where you from?
I'm from under a rock. Get your monkey hands off me, man.
그렇지만 제롬의 꾸준하고 일관성 있는 태도에 앤트원은 이제껏 그 누구에게도 말한 적 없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불신과 상처로 인해 얼룩지고 멍들어 있던 자신의 마음을 제롬 박사에게 이야기하며 앤트원은 조금씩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Was in part the result of treatment slaves and then passed on generation to generation to generation, right on down.
이제껏 세상 그 무엇에도 의지할 데가 없었던 앤트원 피셔에게 제롬 박사는 아마도 마음속 깊이 신뢰하며 기댈 수 있게 된
Well, I'm glad you did. You looked pretty good when you took that shoe price.
Right upside the head.
사람이었을 겁니다.
Just chill.
Why'd you conversation?
앤트원이 변화해가는 모습을 그 누구보다도 기뻐하는 제롬 박사.
You have a good time, okay? I okay now. <laughs> That's right. That's right. I man up and play Cheryl.
하지만 제롬은 그가 계속해서 그의 곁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Okay.
이제는 자신을 떠나 앤트원 피셔 스스로의 힘으로 홀로서기를 해야 하는 시기가 되었음을 직감했던 것이죠.
Yes, you are. You're good. Heard nothing but good things from the C O. Hear that you're getting along very well with your shipmates. I'm proud of you. Nothing wrong.
본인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며 작별을 이야기하는 제롬 박사.
I understand this is very difficult for me. Our sessions have ended.
앤트원 피셔는 제롬 박사의 이야기에 또 한 번 세상 밖으로 버려진 듯한
Please, everybody's always leaving me.
Grow. People move on. You've grown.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It's time for you to move on.
Hey, my mother left me. My father.
이제까지 쌓아왔던 모든 신뢰가 한꺼번에 허물어지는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은 것이죠.
What happened to
제롬 박사는 울부짖는 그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 역시도 가슴이 무너져 버릴 것 같지만 온 힘을 다해 묵묵히 버티고 서서 그가 안정되기를 기다려줍니다.
제롬은 이 또한 그가 견디고 지나가야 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앤트원 피셔도 마침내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의 삶을 헤쳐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앤트원은 이제까지 회피하려고만 했었던 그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어머니를 밖으로 꺼내기로 마음먹습니다. 어머니로 향하는 여정 중에 앤트원은 그를 학대했던 의붓 어머니와 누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 자신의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분명하게 전달해주죠.
I remember everything. Everything. You listen to me.
No, I think you done forgot.
I think you forgot. I said listen to me. This is my time. It don't matter what you tried to do. You couldn't destroy me. I'm still standing. I'm still strong. And I always will be.
우여곡절 끝에 정말 기적적으로 앤트원은 그의 어머니와 마주하게 됩니다.
Hello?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한 채 등지고 앉아있는 그의 어머니에게 앤트원은 지금껏 가슴속 깊이 묻어둘 수밖에 없었던 그의 마음을 들려줍니다.
I used to dream about you. I'm a good person. I'm a good man.
영화 앤트원 피셔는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그로 인한 상처를 조금씩 딛고 일어서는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이기에 영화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보다 현실감 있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영화 속 앤트원 피셔는 그가 겪었던 고통과 외로움을 제롬 박사를 통해 치유해갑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궁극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는 결국 스스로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죠. 결코 그 무게가 저절로 줄어들거나 누군가 대신 감당해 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앤트원 피셔가 감당해야 하는 삶의 무게가 어떠한지는 아마도 이 세상에서 앤트원 피셔 본인 이외에는 그 누구도 제대로 알기 어려울 겁니다.
그가 겪었던 그 상처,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된 여러 가지 문제들은 점점 해결되어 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아니면 그와 반대로 여전히 그 문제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그러한 과정이 삶 그 자체이며 그것에 대해 거부감을 갖는 것도 또한 만족감을 갖는 것도 바로 자연스러운 삶의 한 과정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일 겁니다. 앤트원 피셔는 오늘도 그런 삶을 살아갈 겁니다.
The little boy. A good boy, he tried to be.
그리고 우리 모두도 오늘 하루 그러한 삶을 살았을 겁니다.
Who will cry for the little boy? He cries inside.
Who will cry for the little boy, Antoine?
I will. <clears throat> I always do.